맞습니다. 자, 골렘코인이 지난 고점부터 주구장창 하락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역시나 lockup 해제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lockup 해제는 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 lockup 해제가 오히려 폭락 전에 더 크게 상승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 이유로 세력 재단은 이 프로젝트 자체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 세력들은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하니까요. 비슷한 예시로 리플도 한때 논란이 있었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상승 조작을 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재 이 코인도 lockup 해제 전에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한번 급등을 시켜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해제로 상승을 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지 못하면 세력과 재단들의 대규모 매도 폭탄이 풀리면서 가격은 다시 한번 곤두박질을 칠 겁니다. 우리는 이런 코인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lockup 관련된 정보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려서 어느 가격에 매수를 해서 어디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8465-5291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 목표가까지 공유드리면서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최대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금전 요구 같은 부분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번호로 제 이름 길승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낼 수 있도록 5분 내에 빠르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일본은행 금리 인상 시험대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엔캐리 트레이드의 자금이 되돌림의 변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일본 은행에서 금리를 인상을 할 경우 비트코인이 20%, 30% 하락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금리가 동결이 되어야지 비트코인에 좀 더 좋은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구간 같은 경우 어쨌든 금리 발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주말장이 돌아서기 때문에 일본 은행의 금리 발표가 이번에 최대 변수가 될 수 있겠고, 이번 흐름에 따라서 결국에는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하락은 여러분들한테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금리가 동결을 해서 상승을 한다 그러면 그 흐름을 따라서 그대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20% 30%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당장에 하락을 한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여기서 금리 동결을 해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오히려 당장에 빠르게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17을 기록하면서 전날 대비 소폭 반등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매우 공포장세에 들어서 있고 결국에는 지금 구간은 공포장세이기 때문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라는 말이 있듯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지금 준비한 사람들이 연말 이후 26년부터 다시 한번 매우 탐욕 장세로 왔을 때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퍼포먼스는 여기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둘도 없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같은 경우 개인 투매가 역사적 수준에 도달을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관의 움직임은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개인들은 계속해서 팔고 있고 기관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쓸어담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물량은 결국에는 기관들에게 갈 수밖에 없고 기관들에게 간 이 물량들은 결국에는 상승을 동반을 하면서 결국에는 개미들은 뒤늦게 상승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에서 참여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따지고 보면 비트코인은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한 게 아닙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1억 3천만 원에 머무르고 있고 이렇게 머무른 가격에서 알트코인들이 힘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결국에는 개미들이 다 털려나간 다음에 세력과 기관들은 결국에는 차트를 들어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풀매수를 해서 무지성으로 존버를 한다 하기보다 어느 정도 현금을 대기를 시켜놓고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이번 장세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떨어질 때 대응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만큼 지금 구간도 결국에는 떨어지면 기회다 생각하고 남아있는 현금을 조금이나마 투입을 하면서 이제는 한 번에 풀매수를 한다, 단타를 친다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축적을 한다 생각하고 조금은 여유를 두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ETF는 4억 달러 순유입을 전환을 했고 이더리움은 5거래일째 유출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비트코인에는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이 주춤을 하면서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이 주춤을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이 힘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순유입으로 전환이 되면 결국에는 시장을 견인하는 이 ETF가 다시 한번 알트코인 장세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부분은 어쨌든 비트코인이 먼저 선반영이 되면서 상승을 하면 이더리움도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구간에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못하면 뒤늦게 상승을 하고 나서 따라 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준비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지금 37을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한 달 동안 거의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구간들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횡보하는 구간들은 항상 나왔습니다. 하지만 바닥을 찍었으면 고점을 찍고 고점을 찍었으면 다시 한번 바닥을 찍는 이런 사이클들이 계속 반복되어 왔던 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부터 이제는 바닥 구간을 다질 때까지 여기서부터 공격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지금은 모아간다 생각하고 이제 사이클이 다시 한번 고점으로 갈 때까지 준비를 하는 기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조금은 여유있게 이제는 연말 26년을 바라보고 조금은 느긋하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골렘 차트 보시면 작년 11월 한 차례 상승을 하고 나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다가 최근에 하락 추세를 끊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다시 한번 고점을 뚫지 못하고 지금 현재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는 만큼 지금 구간에서 무리하게 진입하기보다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이 한 차례 나오기 전까지는 한 번의 풀매수보다 적어도 지금 진입을 한다면 분할로 진입을 하면서 적어도 이런 구간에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세가 나와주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어쨌든 RSI가 한 차례 과매도를 찍을 때, 그리고 stochastic RSI가 지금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적어도 골든 크로스를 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이 보이면 이때부터 차라리 진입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은 이제 연말 26년까지 조금은 여유있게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란스러운 장세 속에 제대로 된 매매를 하지도 못하고 급등 코인에 물리거나 손절 나가거나 하는 일이 최근에 잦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요동을 치고 있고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상승분을 반납을 하면서 손실폭이 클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지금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 10월달 1회부터 말일까지 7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 실제로 1회부터 말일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똑같이 적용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고, 저희 소통방이 들어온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냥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바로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트레이더 이길승과 구독자 소통방에서 똑같이 수익 챌린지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번호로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대출을 통해서 빚을 내고 대부분 빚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왔던 재산을 코인이나 주식에 투자를 하면서 많이 날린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와드릴 거니까 모두 같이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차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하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지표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나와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바로 AI 자동매매 지표 적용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적용시켜 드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서까지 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